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이 미국에서 십칠 일간의 장기 출장을 마치고 귀국했습니다. 공항에서 짧게 전한 내년 사업을 준비하고 왔다라는 한마디는 삼성전자의 미래 전략에 대한 자신감을 드러낸 것으로 해석됩니다. 최근 사법 리스크에서 벗어난 뒤 나온 발언이라 업계의 관심은 더욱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번 출장은 단순한 현안 점검을 넘어 향후 사업 구상을 직접 다지고 왔다는 자리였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회장은 출장 기간 중 엔비디아의 젠슨 황 씨이오를 비롯한 미국의 주요 빅테크 경영진과 회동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테슬라와 애플과의 대규모 공급 계약 체결에 이어서 추가 파운드리 성과도 나올 것이라는 관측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이미 지난해 테슬라의 차세대 인공지능 칩 에이아이 식스, 애플의 아이폰 카메라 센서 등 글로벌 핵심 고객과 굵직한 계약을 이어갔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이천십구 년 이 회장이 제시한 이공삼공 시스템 반도체 비전이 구체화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이번 출장에는 HBM 시장에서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밀린 흐름을 반전시킬 전략도 논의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업계는 이 회장이 이번 출장에서 피지컬 인공지능, 스마트 모빌리티, 로봇 등 미래 먹거리 분야에 대규모 인수합병 가능성까지 염두에 두고 있다고 전망합니다. 실제로 삼성은 올해 독일 플렉트 그룹을 인수하며 사업 외연을 넓히고 있습니다. 오는 한미 정상회담에 이 회장이 방미 사절단으로 동행하는 만큼 미국 내 추가 투자와 공급망 협력에 대한 강화 방안도 공개될 예정입니다. 업계는 사법 리스크에서 자유로워진 이 회장이 특유 속도전을 재개할 것이라며 이번 장기 출장 이후에 삼성전자의 경영 시계가 빠르게 움직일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